캐스팅 잘하셨어요.
네, 이 멋진 봉사단에 캐스팅이 됐으니 저도 한몫해야겠죠. 아니, 마침 제가 찾아간 날 봉사단의 재능기부 공연이 또 있더라고요.
오, 딱 됐네요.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저희 이 시간에 우리 여러 가지 악기로, 노래로, 또 댄스로 여러분들과 같이 즐겁게 한바탕 놀아보겠습니다.
한두 달에 한 번은 꼭 재능기부 무대를 마련한다는 우리의 봉사단. 흥을 제대로 돋우면서 어르신들과 교감을 시작하는데요. 우리 어르신들이 무대를 보고 활짝 웃으시는데 아유, 제가 다 행복하더라고요.
어, 저희가 뭐 잘하진 못하지만 나가서 봉사를 하고 그분들과 이렇게 어울리다 보면은 참 보람이랄까 뭐 그런 걸 느끼고 오히려 저희가 많이 그 힐링을 받아가지고 뭐 그런 느낌이 듭니다.
우리 봉사단 트로트만 준비한 게 아닙니다. 뮤지컬 오에스티부터 성악곡까지 아주 다양한 무대를 선보이시더라고요.
이야, 이렇게 여러 분위기를 즐길 수 있으니까 어르신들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주 신나게 즐기셨는데 이렇게 보시니까 어떠세요?
기분이 좋죠. 놀러 와서 우리를 기, 기쁘게 해준 게 기분이 좋죠.
음.
아.
기분이 얼만큼 좋아요?
이만
<laughs>
칭찬해요.
아, 정말 좋아하시네요.
네.
신나지요. 나도 흥이 많은 사람인데 평상시에는 무료하고 심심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와서 즐겁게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음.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어르신들의 환한 미소를 위해 저 칭찬걸도 무대 위로 나섰습니다.
아니, 진짜 원래 하시는 분 같아요. 표정하면, 어머나.
아유, 음악과 춤을 함께 하니까요. 바로 그냥 정며들게 되더라고요.
<laughs>
거기다가 막 어르신들이 예쁘다, 예쁘다 호응해 주시니까요.
예.
막 텐션이 더 살아났어요.
음, 어?
저거 보세요.
아. 진짜 보기 좋네요.
가장, 네, 이렇게 가장 신나신 것 같은데요?
이분들이 정말 너무나도 기뻐하고 같이 웃고 같이 춤추고 노래 부르고 하다 보면 정말 이분들에게 정말 우리가 앞으로 이 일을 꾸준히 해야 되겠다, 힘이 닿는 데까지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요.
오히려 저희가 정말 많은 보상을 받고 저희들이 오히려 더 많은 상을 받고 가는 그런 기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소외된 어르신들을 찾아가서 그분들이 한 번 더 웃고 한 번 더 행복해하는 그런 공연을 찾아가는 공연을 하고 싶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저희 기능을 제보하겠습니다. 저희를 불러주세요.
사랑합니다.
음악 공연을 접하기 어려운 어르신을 위해서라면 어디든 달려간다는 단원들. 마치 부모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듯 웃고 노래하고 춤추다 보면 시간 가는 줄을 모른다는데요. 봉사단은 오늘도 어르신들의 기뻐하는 모습에 힘을 얻고 행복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분들은 다 가졌습니다. 노래 실력, 연주 실력, 거기에다가 댄스 실력, 거기다 열정까지 정말 너무 멋지시고 대단하세요. 아니, 앞으로도 이렇게 음악 재능 기부를 통해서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봉사활동 많이 하실 건가요?
네, 당연하죠. 저희가 계룡을 시작해서 논산, 대전, 그리고 우리나라 불러주시면 세계까지 갑니다.
와.
와, 세 개까지 아주 멋진 포부였습니다. 우리 동네 히어로 칭찬합시다. 자, 그러면 앞으로도 어, 좋은 봉사로 어려운 이웃분들 그리고 어르신들을 위해서 사랑의 나눔을 전파해 주시길 바라면서 제가 칭찬 도장을 꼭 찍어드립니다.